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울산 간절곶에 가고 있습니다. 간절곶 쪽에 짬뽕 맛집이 있거든요. 짜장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곳을 짜장면 맛집이라고 하던데, 저는 짜장면보다는 얼큰한 짬뽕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 집에서는 짬뽕만 먹어봤습니다. 오늘 제가 가는 곳과 상호가 같은 곳이 고리원자력 본부 앞에도 있는데, 제가 가는 곳의 사장님이 고리원자력 본부 앞에서 하시다가 간절곶 옆에 가게를 차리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그런 짬뽕 맛집입니다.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이쪽이 간절곶 들어가는 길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제가 오늘 온 곳은 장군짜장입니다. 주차는 가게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어서 편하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게 내부는 이 인 테이블 한 개, 사 인 테이블 여덟 개, 육 인 테이블 한 개 이렇게 있네요. 메뉴입니다. 저는 당연히 짬뽕을 주문했고요. 메뉴에 석화 짬뽕도 있는데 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반찬은 양파와 단무지, 춘장이 나오고요. 양파는 매운맛이 일도 없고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짬뽕 나왔습니다. 해물로는 홍합, 꽃게, 칵테일 새우, 지금 여기서는 아래에 묻혀있지만 동죽도 있습니다. 홍합 까는 것이 참 귀찮은데 귀찮은 만큼 국물과 함께 먹으면 맛있습니다. 홍합은 신선하지 않으면 지금처럼 날씨가 더울 때는 안 좋은 냄새가 나는데 이 홍합은 냄새가 전혀 나지 않네요. 오징어도 보이고요. 속이 꽉 찬 이 꽃게 보세요. 등초도 들어있습니다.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이 짬뽕치고는 색깔이 연합니다. 땡초가 있어서 그런지 얼큰합니다. 해물 베이스 짬뽕이라서 시원한 맛도 있고 깔끔합니다. 면은 굵은 편인데도 퍼져 있어서 밀가루 향이 덜 나고 국물의 맛이 충분히 배어 있습니다. 속이 꽉 찬 꽃게 먹어볼게요. 살이 많고요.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먹는 중간에 이렇게 홍합이랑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납니다. 고기도 국물이랑 먹어주고요. 동죽 발견했습니다. 동죽 이게 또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별미거든요. 이제 면은 거의 다 먹었고 나머지 건더기들과 국물을 같이 먹는데 국물과 모든 건더기들의 조화가 미쳤습니다. 그릇이 깊어서 보시는 것보다 국물, 면, 건더기 양도 엄청 많습니다. 국물까지 다 먹었는데요. 바닥에 마늘 깔린 거 보세요. 땡초와 마늘이 많이 들어가서 칼칼했던 것 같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평소에는 그냥 맛있다고 생각하고만 먹어서 못 느꼈는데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는 거라서 먹으면서 면의 식감이나 국물의 맛이나 이런 걸 음미하면서 먹었더니 더 맛있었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곳이 짜장면 맛집이라고 하는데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문하셔서 맛을 보고 짜장면 맛이 어떤지도 댓글에 적어주신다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간절곶에 오셨다가 장군짜장에 들러보셔도 좋고 장군짜장에서 식사하시고 간절곶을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